유나야 놀자.
아빠랑 놀자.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유나랑.
아빠예요. 친구들, 오늘은 우유곽으로 뭘 만들 거냐면은 자동차를 만들 거예요.
네.
자동차.
자동차?
네, 자동차. 자, 그럼 일단 준비물부터 설명해 볼게요. 자, 우유곽, 그 다음에 풀, 색종이, 가위, 그리고 칼.
와.
네, 그리고 나무젓가락, 그리고 요거는 전에 말했던 택배 박스 갖고 왔어요. 네, 그럼 한번 이걸로 자동차 만들어 볼게요.
아, 내가 먹은
친구들, 요거는 우유 다 먹었고 여기를 이제 아빠가 이렇게 붙여왔어요. 잘 말려서 요거를 일단 반으로 잘라줄게요.
이거 제가 먹은 거예요.
반으로 자르는 건 위험하니까 칼로 아빠가 쓱싹쓱싹 할게요. 우와, 친구들, 아빠 반으로 되게 잘 잘랐어요. 지금 장난 아니다. 딱 반이야, 딱 반.
아빠, 그거 바지 같아요.
<laughs> 바지 같아? 자, 친구들, 이렇게 반으로 잘랐어요.
제 거 아닌가요?
이제 요걸 가지고 이렇게 둘이 꾸며줄 거예요. 알았죠, 유나?
네.
자, 유나 요걸로 할래, 요걸로 할래? 어떤 걸로 할래요?
요거요.
그거요? 자, 그럼 그걸로 이렇게, 자, 멋있는 자동차 꾸며주세요.
나는
지금
저는 여기 끝에다가 붙일 거예요.
네, 풀 여기 있어요. 아, 유나는 그렇게 밑에 줄만 그어줄 거예요?
네.
오, 그것도 되게 멋있겠다, 그죠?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줄까요?
오, 그렇게 할 거예요? 와, 유나 되게 잘 꾸미는데요, 친구들.
수박인가? 이게 수박 스타일인가?
아빠도 실수 없이 아빠도 예쁘게 꾸며줘야겠다.
그래요. 예쁘게 꾸며봐요.
네.
나를 이길 순 없을 거예요.
맞아, 유나를 이길 순 없을 것 같은데요. 유나가 너무 예쁘게 꾸며줬는데. 유나는 무슨 컨셉의 자동차인가요?
저요? 저는 수박이요.
수박, 수박. 유나는 수박 컨셉이래요, 친구들. 수박, 수박차. 와, 멋있다. 진짜. 진짜 수박 같은데요, 친구들? 유나의 차가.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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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그럼 아빠는 뭐지? 아빠는 딸기인가? 아빠는 이렇게 대각선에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빨갛게 칠하고. 안 되겠다. 아빠도 그러면 딸기로 노선을 바꿔야겠나? 응, 아니다. 아빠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눈을 그려줄까요? 이렇게. 눈.
징그럽겠다.
앵그리버드. 아빠는 앵그리버드 컨셉으로.
앵그리버드요?
네.
너무 화난 눈이에요?
네, 아빠는 앵그리버드 컨셉으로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laughs> 친구들, 아빠 이렇게 앵그리버드 했어요. 앵그리버드 차.
<laughs> 귀여워.
귀여워요? 아빠 이제 그만 꾸밀래. 아빠는 다 한 것 같아. 앵그리버드 차. 유나 기다릴게요.
네. 수박차.
친구들, 이렇게 차 다 꾸며줬으면은 요거 우유 이 딱딱한 부분 있죠, 여기. 여기를 이렇게 파줄 거예요. 이렇게.
왜요?
이따 알려줄게요. 친구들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이거 잘라서 보여줄게요, 그냥.
것 같아서
자, 친구들 보이나요? 이렇게 잘 봐요. 여기 이렇게 갈고리처럼 이렇게 파줬어요. 이렇게 뾰족.
왜 파주는 거?
자, 친구들, 자, 유나 것도 이렇게 뾰족하게 파줬어요. 자, 그리고 아까 이 택배 박스 있잖아요. 택배 박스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택배 박스에다가 이렇게 뚜껑, 적당한 사이즈 뚜껑을 대고 이렇게 연필로 빙글을 그리면은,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됐죠.
동그라.
요거를 자동차 바퀴 몇 개?
피. 네 개.
예, 4개. 4개 그려서 오려주세요. 아빠랑 유나는 이렇게 해서 오려왔어요. 이거를 이제 4개씩 나눠 가져서 차에 붙일게요.
내 수박차.
붙여주세요.
내가 아빠한테 선생님이라고 할 뻔했다.
근데 친구들 바퀴를 붙일 때 이렇게 딱 붙여서 붙이지 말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떠있게 붙여주세요. 친구들 어느 정도 높이냐면은 이 나무젓가락이 밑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 나무젓가락보다는 바퀴가 이렇게 높아야겠죠. 나무젓가락도 어떻게 할 거면 나무젓가락을 요 끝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파줄 거예요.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팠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고무줄을 걸어줄 거예요. 이렇게 탱하게. 친구들 이렇게 아까 고무줄 걸었잖아요. 여기 건대다가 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테이프를 붙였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이렇게 놓고,
테이프, 테이프. 여기에다 땅바닥에다가 놓고 테이프 감을 거야.
네, 땅바닥에 놓고 이렇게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왜 붙이게 해요?
아, 떨어지지 말라요.
움직이지 말라고.
아이고.
자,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테이프를 붙였죠. 자, 그러면 친구들 봐요. 우리 아까 여기 이렇게 파줬죠? 이거를 여기다 걸어주세요. 자, 걸고, 자, 아빠 자동차 달린다. 우와!
출발!
<laughs>
우와! 자, 친구들. 자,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 봤죠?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친구들이랑 같이 봐요.
앵그리버드.
진짜 앵그리버드처럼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누가 더 멀리 나가나? 아니면은, 봐봐요. 앞에 있는 친구 맞추기 되나? 맞춰지나? 이렇게 맞추기. 자, 쭉. 오. 그리고 보면은 여기 봐요. 이렇게 언더랩스도 피규어도 이렇게 태울 수 있어요.
내가 타는
피규어도. 자, 그럼 우리 그럴까요?
피규어 태우고 해볼까요?
피규어 태우고 해볼까요? 피규어 좀 불쌍해지는데. 자, 아빠 먼저 할게요.
<laughs> 네. 내가 피규어 잘 볼까?
자, 갑니다.
네.
아! 떨어졌다.
피규어가 사망했어.
아, 사망. 아, 죽이지 마요.
<laughs> 아니, 피규어가 차에서 떨어졌어요.
알았어요. 자, 주세요.
<laughs> 이건 제 차, 제 차.
네, 유나 해봐요.
네, 내 거는 사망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럼 살살 날려요, 살살.
알겠어요. 기다려요. 자, 여기 걸고, 그래다가 걸고. 사망 안 했다.
오, 유나 거는 안 떨어지고 딱 테이블 끝에 멈춰 섰어요. 자, 우유곽으로 자동차, 고무줄로 발사된 자동차 만들어 봤어요.
네.
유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날리는 거.
날리는 거. <laughs> 자, 친구들. 자, 친구들도 집에서 이렇게 우유곽이랑 색종이랑 이렇게 나무젓가락, 고무줄, 테이프로 이렇게 날리는 우유곽 자동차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에 봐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하트 뿅뿅. 왜 아빠 건 사망했을까?
아빠가 너무 세게 날렸어. 네, 한 번 더 날아가라.
난 안 사망했다. <laughs> 또 사망했는데?
<laughs>